자, 저 오른쪽 스틸을 좀 전에 이제 보면은 질문 요정이라고 있어요. 조금 전에도 정의 씨가 선배님들과 감독님이 정말 많은 도움을 주셨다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특히 정의 씨가 또 질문을 많이 하셨다면서요.
어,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았어요, 사실.
<laughs>
<laughs> 왜 질문 요정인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질문을 하기 전에 제가 어려워하는 부분이 뭔지를 먼저 네, 알아봐 주시고 다가오셔서 알려주시고 가르쳐 주셨던 것 같아요.
네. 이미. 어.
그래서 제가 먼저 질문을 사실은 처음에 너무 하고 싶은 게 많았는데 쉽게 다가가지를 못했어요.
워낙 대선배님들이시고, 예.
그래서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제가 어려워하는 부분이 잘 전달이 되고 제 진심이 잘 전달이 될까라는 고민을 하다가 계속 놓쳤거든요.
음.
근데 이제 먼저 다가와 주셔서 알려주시고 따뜻하게 안아주시기도 하고 제 씬에 김혜수 선배님께서 안 계신데 다음 씬이셨는데도 불구하고 미리 오셔서 같이 모니터 봐주시고 도와주셨어요.
아, 이게 너무 뭔지 알 것 같아요. 왜냐면 이미 다 경험을 해보신 거기 때문에 그 쉽게 질문하지 못하는 그 마음도 다 헤아려서 먼저 다가와준 선배님들, 그리고 마음의 문을 그러면 자연스럽게 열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정의 씨는 그 다음부터 또 궁금한 걸 자연스럽게 물어볼 수 있는.
네, 맞아요.
음.
그리고 아, 이정은 선배님께서 제가 되게 감정씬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이게 세진의 마음을 어떻게 잘 표현을 해야 될까 어려워하고 있을 때 손을 잡고 같이 울어주셨어요. 계속 매 테이크마다 같이 울어주셔서 그 눈만 봐도 저는 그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눈물이 나는 거죠. 근데 너무 감사한 게 큰 것 같아요.